너 혹시 걔 좋아하냐? 미친놈 정신 차려 임마! 씨. 눈 뜨고 코 베이는 세상이야. 다방레지가 어떤 애들인데. 씨.
다방레지가 뭐?
형도 다방레지 좋아했잖아.
커피 배달 시켰죠?
네.
설탕 몇 스푼 넣어요?
세 스푼이요.
끝났네.
저, 티켓 추가 끊겠습니다.
알았어요. 먼저 씻어요.
아, 그, 그게 아니라 저 얘기만 좀 하자고요.
아휴, 됐어. 얘기를 나누기는 뭔 얘기를 나눠. 아, 하려면 하고 말라면 말지 뭔 돈까지 줘가면서 얘기야.
아, 저 정말로 커피 마시면서 예, 얘기...
아우, 안 해. 왜 안 물어봐요?
네?
넌 어쩌다 이런 일 하게 됐니? 왜 이런 일 하고 사니? 응?
이유가 있었겠죠.